이거는 이제처럼 뭐 다른 걸 뭔가 첨가해서 같이 먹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지 않나 싶은데 얘는 뭘 곁들여서 같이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이제 그 날씨에 또 반응을 하는 술? 또 아니 술하고도 반응할 수 있고.
빈대떡 이런 거 아니에요? 빈대떡?
근접했어요. 근접했어요. 근접했어요.
봅시다. 자, 필주 씨. 오!
파전입니다.
파전.
네, 파전.
파전, 파전.
네. 그다음 또 여기다 이제 막걸리 아까 말씀하셨는데 막걸리가 기본 네, 그렇게 또 먹을 수도 있고.
세트로 같이. 맛있겠다.
아, 좋다.
이거는 남과 북이 그냥 우리 대표 음식이 하게 되면 그렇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문화도 같이 파는 거 어때요?
네?
비 오는 날 먹어야 된다.
그렇죠.
그런 거 같이 곁들여 스토리로 같이 팔아야 됩니다.
그렇죠. 비 오는 날 뭐다 막걸리 파전.
먹으면 좋다. 그렇지?
네.
좋아요.
아, 분위기 좋아요. 분위기 좋아요. 자, 박성광 갑니다.
박성광 갑니다. 자, 남측의 박성광.
아, 이건 너무 세계적인 우선 이미 세계적으로 아주 그냥
입이.
갈비.
비빔밥, 비빔밥.
세계적입니다.
전주, 전주.
그 동의할 수 있습니까?
북한 쪽에서도 이거 먹으면은 와, 이건 진짜 너무 서양에서 이거 주면은 wow, beautiful Korea.
핏대 세우면서
아, I like it. 뭐 이거랑도 잘 어울리고요.
만두랑도 잘 어울려요?
그래?
칼국수 이런 거 아닌가?
전골, 전골?
전골?
아니야. 제가 보니까 설명을 본인이 잘못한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아, 자, 봅시다. 자, 봅시다.
아니, 그렇게 해놓고 열매 이상하니까 좀 더 펌핑을 해야 돼요. 아니, 세계적인 겁니다, 여러분들.
아, 봐봐요.
아, 뷰티풀, 한국, 세계. 이건 최고야.
빨리, 빨리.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자,
라면. 라면.
이것도 불어가지고 빨리 했습니까? 땡땡 불었네.
이게 사실 이제 중국에서 이렇게 와서 남면이라고 불렸다가 이제 라면이 됐다. 뭐 저도 이제 그걸 들은 적이 있는데. 근데 우리나라 이 근데 사실 인스턴트 라면은 세계적이잖아요.
맞습니다. 라면은 미국에서 이게 비싸서 진짜로 먹을 때 고급 음식이에요. 난리 납니다.
러시아에서도 인기 많고.
러시아에서 그 사각형 아시죠? 그러면 그게 얼마큼 팔린지 아십니까?
얼마나 팔려요?
물어봤잖아요, 제가. 물어봤잖아요, 제가. 아냐고요. 모르지. 나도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 뭐야, 진짜.
야, 근데 통일 한국을 대표하는 음식 라면.
근데 잘 들어가요.
좀 약한데.
라면이 종류 이거만 있는 게 아니에요. 매운 라면 볶음면도 있고 알죠? 안성
아니, 그런 거예요. 만약 예를 들어서
네, 그 냉면도 나오고.
아니,
조용히 해봐봐. 말하고 있잖아,
이런 거는 그러니까 만약 예를 들어서 외국에 귀빈이 왔어요. 그럼 아, 뭐 한국을 대표하는 음식입니다 하고 예를 들어서 만두의 종류를 쫙 하고 만두 전골이나 이런 걸 딱 했다. 그러면 오 이러는데 라면 한 그릇을 이렇게 딱 갖고 나와봐. 그러면은
라면에 만두 같이 넣으면 어때?
그거는
협력합니까?
만두라면 500원 추가긴 한데
들어왔는데 같이 하면 되잖아, 만두라면.
아, 내가 보니까 우리가 이따 투표하는 시간에 내가 보니까 최초로 0표가 나올 것 같아.
아니 근데 결정적으로 한국 대표 음식이 되려면 세계적으로 라면 하면 넘버원이 한국 거여야 되는데 실제로 라면 맛 평가를 하면 한국계 순위권 안에 그렇게 많이 들어있지 않아요.
그래요?
주로 외국 것들이 많이 들어있고 동남아 쪽의 라면들이 더 맛있다라는 평가가 많아서 이거를 우리나라의 대표 음식으로 하기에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이렇게 공부한 사람이 있어야 저렇게 거짓말을 못해요.
이 순간 딱이야 이 채널.